자, 여기는 홍콩, 여기 어딥니까? 여기가 어디죠?
구룡섬.
구룡섬이랍니다. 구룡섬.
야경이 가장 멋진
아, 홍콩에서 제일 야경이 좋다고 그러네요. 어디? 뭐?
강황원.
야, 와, 저기 지금 해가 지는 모습이에요. 지금이 7시 몇 분이냐면은 저기 보이시나요? 시계탑 23분 가리키고 있습니다. 7시 23분 해가 지고 있어요. 여기 이제 시계탑이 하나 보이네요. 뭐 그리고 저쪽에 무슨 호텔 하나 보이고, 자, 쭉 가볼까요, 한번? 자, 홍콩 야경이 그 인위적으로 그 네온 사인 같은 거를 이렇게 건물마다 이렇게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그래서 좀 이쁘네요. 건물에다가 저렇게 저기 지금 허니문 그 돌아가는 거 그것도 있고, 유람선, 와, 진짜 크다. 유람선 엄청 큽니다. 저거 한 10,000명은 타겠는데? 와, 진짜 크네. 자, 그 다음에 저기 우리 LG 보입니다. LG. 아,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, 아, LG. 야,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기업이 하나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저 시계탑이 120, 아니 118층인가 그래요. 홍콩에서 제일 큰 탑, 아니 건물. 자, 이현정 특파원 나와주세요. 뭐 홍콩 왔더니 기분은 어떻습니까? 좋습니다. 한마디야? 자, 심혜진, 뭐 홍콩 오니까 어때요?
네? 재밌어.
재밌어? 뭐 또 왜 저녁은 맛이 없디?
아, 이게 막.